안녕하세요. 강북우리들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김진욱입니다. 척추 나사못 고정술 및 유합술의 장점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장점은 척추뼈의 가장 단단한 결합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척추뼈에 직접적으로 나사못을 넣어 고정해주고 디스크를 일정 부분 제거한 후에 그 사이에 뼈와 케이지라고 하는 고정 디바이스를 삽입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두 뼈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두 뼈를 하나로 만들어준다는 것에 대한 의미는 척추뼈 안정성을 충분히 기여해주기 때문에 충분한 신경 감압을 해줄 수 있게 되며 모션 페인, 즉 움직일 때 생겨나는 통증을 없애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의 유합술이 골유합에는 가장 적합하며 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수술 방법은 좋은 수술 방법이긴 하지만 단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부 디바이스의 삽입이 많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성이 있으며 감염 발생 시 고정해 놓은 나사를 제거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로는 고정 나사의 변성 및 부러짐이 있습니다. 힘을 받는 부분에 나사가 연결되기 때문에 나사못이나 고정하는 부분에 변성이 와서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골다공증이 심한 환자에 한해서 나사 결합 부위가 헐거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골다공증을 어느 정도 해소한 이후에 위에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스폰지 벽에다가 나사를 박는 것과 시멘트 벽에다가 나사를 박는 것의 차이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약한 뼈에 연결된 나사가 헐거워지는 것이 생길 수 있으며 이 경우 다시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수술의 가장 큰 단점인 인접 부위 변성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유합이 되면서 원래 힘을 받는 부분이 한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인접해 있는 위아래 분절 척추에 이전 수술 부위에 가해지던 힘이 더 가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위아래 분절의 추간판 탈출증이나 척추 협착이 생겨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이미 수술을 한번 진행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사 고정술 범위를 늘려가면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 이전 수술 부위까지 다시 열어서 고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전보다는 훨씬 더 큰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언급해야 할 점은 우리 척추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변성을 하는 것보다는 자연 상태로 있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합술은 이러한 자연 상태를 해칠 수 있어 보완하는 개념으로 인대재건술이라는 새로운 수술 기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대재건술의 가장 큰 장점은 척추뼈 안정성을 보장하면서 척추뼈의 움직임을 보존한다는 것입니다. 척추뼈의 움직임으로 인한 통증은 주로 척추뼈가 앞뒤로 움직이면서 발생을 하는데요. 그것은 막아주면서 척추뼈 관절의 움직임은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척추뼈가 자연스러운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인대 재건술은 척추뼈 안정성을 올려주는 수술 중 가장 최소 침습적이며 절개 범위도 작은 것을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자연스러운 척추 움직임을 보존하기 때문에 인접 부위 변성이 일어날 가능성이 적습니다. 하지만 인대 재건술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나사 고정술보다는 단단하지 못한 결합력이 있으며 극돌기, 골절 시 척추뼈 안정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수술 기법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으로 맞는 수술 기법을 통해 적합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맞습니다.